애플페이 관련 유출이 활발히 나올 때 국내 애플페이 출시일이 이번 달 30일로 점쳐졌죠. 현재 대본 작성일 기준으로 애플페이 출시가 하루 남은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며칠간 애플페이 관련 소식을 전부 모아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1월 28일에 올라온 기사로 애플페이가 온라인 결제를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취재 결과 현대카드는 대형 플랫폼 가맹점과 계약하고 있는 온라인 PG사에 12월 말부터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하게 하도록 인프라 구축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PG 업계 관계자는 현대카드로부터 12월 말 애플페이 결제 오픈 예정이라고 전달받았으며 대형 플랫폼 가맹점에 대한 분야를 지정받아 절차를 준비 중이라고 전했다는데요. 현대카드가 온라인 결제 측에 준비를 주문한 것은 금융당국의 약관심사 기간이 물리적으로 길어질 것이 예상되어 오프라인 서비스의 정식 오픈이 다소 지연될 가능성을 염두, 게다가 단말기 수급이 물리적으로 시간이 걸리므로 온라인 결제를 먼저 진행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애플페이가 가능한 단말기 보급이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애플페이 단말기의 보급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다음 소식은 같은 날 GD넷에 업로드된 기사로 현재 애플페이가 가능한 단말기 설치가 생각보다 발빠르게 이뤄지고 있다는 정보를 업로드했습니다. 현재 한국정보통신에서 이지체크 EP731N 모델을 포함해 NFC 결제 기능을 탑재한 단말기를 시판 중이며, 이디야 커피는 내년 1월을 목표로 각 매장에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 결제 디바이스를 설치할 예정이며, 이에 관한 이디야 커피 IT 지원팀이 각 매장에 애플페이 가능 단말기 설치 예정을 공지했습니다. 롯데 하이마트 역시 애플페이 전용 단말기 설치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커뮤니티 등에서 애플페이 가능 단말기를 목격했다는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으며, 매장 운영 중인데 애플페이 사용이 가능한 신형 단말기로 무상 교환 연락을 받았다거나 이마트24에서 애플페이 IC를 프린팅해서 코팅한 모습을 발견했다라는 소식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렇다면 국내에서 가장 먼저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 소식은 29일 뉴스원에 업로드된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 따르면 국내에서 애플페이를 가장 먼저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은 바로 스타벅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이전부터 맥북이 있어야 스타벅스를 들어갈 수 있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만큼 친애플 이미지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디야 커피 역시 1호 사용처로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IT 유튜버인 케빈에서 커뮤니티를 통해 애플페이 사용 관련 단독 소식을 업로드했는데, 여기서는 롯데시네마, 세븐일레븐 등 롯데 계열사 매장에서 사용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예상했고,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애플페이 사용이 가능해 빠른 지원이 가능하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서 애플페이를 지원하는 단말기는 롯데시네마 기준으로 화면 부분에 각 카드 회사 로고가 있는 화면으로 변경된다고 하네요. 이런 소식들과 함께 택시 광고에서 애플페이가 11월 30일부터 출시한다는 광고를 봤다며 이미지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현 시점에서 하루 뒤면 애플페이에서 현대카드를 추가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직까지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갑 탭에는 애플페이를 통해 결제가 가능하다는 소식은 없으며, 외신에서도 보통 애플페이 서비스가 시작되는 새로운 국가에 대한 소식이 보통 한 달 전부터 업로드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 대한민국 애플페이 관련 소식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소문이면 애플페이가 곧 국내에 출시되는 것은 기정사실이지만, 현재 금감원에서 승인 시간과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보급 혹은 업데이트 과정에서 물리적인 시간이 걸릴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과연 어떤 방식으로 애플페이가 출시될지 더욱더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현재 애플페이 사용을 위해 현대카드를 미리 발급받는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출시로 예상되는 날짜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도 공식 오피셜이 없다는 점이 불안하긴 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적절한 공지나 광고 없이 애플페이가 그냥 나타나지 않을 것 같아 정식 출시는 좀 미뤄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애플페이의 출시가 언제로 예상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